<clears throat> 너 저분 줍줍. 응? 응. 이 쓰레기 몬스터들! 쓰레기 몬스터의 칭호를 획득하였습니다. 난 니들 이름으로 안 부를 거야. 쓰레기 몬스터라고 부를 거야. 알겠지? 힝. 청소 몬스터다. 아, 방에 쓰레기통이 없으니까 저렇게 버리는 거겠지? 청소 몬스터. 그렇다면? 좋아, 됐다. 와, 나는 이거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내가 이 존재를 몰랐어. 그냥 몰랐어, 몰랐어. 음, 알았으면 나도 여기에 버렸지 않았을까요? 전혀, 전혀 몰랐습니다. 이 존재 자체를 전혀 몰랐어. 냠냠냠냠냠냠. 톡. 냠냠냠냠. <laughs> 다음에 계속. <laughs> 아, 때는 모캡 촬영의 날. 모캡 의상 돼요. 어? 야, 누가 옷을 이렇게 벗어놨어. 이거 다 방송에서 말할 거야. 헉! 안 돼! 안 돼, 언니야. 미안해, 언니야. 치울게. 쇼. 아, 릴파야, 치마를 왜 이렇게 걸어놔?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그치만 하의용 옷걸이가 없단 말이야. 그럼 어떡해. 안 되긴. 자, 봐봐. 여기 딱 이렇게 걸면 되잖아. 짜잔. 아니, 근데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지 혼자 수룩 내려가면 어떡해. 점점. 되네? <laughs> 앞으로 이렇게 거는 거야? 응, 알겠어. 너 진짜 이러다가 허물몬스터로 진화하겠다, 릴파야. 안 돼, 진화하기 싫어. 진화시키지 마, 테이라. <laughs> 축하해, 허물몬스터. 오메데또. <laughs> 축하해주지 말라고! 끝. <laughs> 아, 완전 귀엽게. 완전 귀엽네.